야, 10,000원이면 이걸 먹는데, 씨. <laughs> 창열의 수준이래. 아, 그래, 김창렬 소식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김창렬 도시락 2, 김창렬 도시락 2가 나왔어요. 과거 도시락 사실 신경을 못 써서 그것이 창렬, 창렬하다의 근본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이름 바뀌었네요. 나만 몰랐나. 김창렬이 김창렬?
김창렬 씨가 김창열로 이제 연예인 명을 바꿨어요. 그 활동명을 바꿨어요. 과거에 이런 것들을 이제 팔았었어요. 이렇게 좀 김창렬, 이게 창렬스럽다. 야, 존나 창렬이야 이거. 얘기하는 게 이제 여기서 유래가 된 거였죠. 이것도 사실 저는 오늘의 이슈에서 김창렬, 창렬스럽다가 이렇게 막 퍼지기 전에 예전에 그 아프리카에서 오늘의 이슈 하다가 이거를 알려드렸었죠, 여러분들한테. 근데 그러고 나서 엄청나게 나중에 막 창렬이 뜨더라고요. 지금 거의 생활 그 언어 수준으로 바뀌었죠. 김창렬의 곱창구이, 김창렬의 족발이랑 편육이랑, 김창렬의 닭도리탕, 포장마차 닭도리탕, 김창렬의 오뎅탕. 이거 보고 막 이제 오줌 누가 오줌국 팔았냐고, 오줌탕 아니냐고 그러고, 김창렬의 포장마차 닭강정, 누가 씹다 뱉은 음식물 찌꺼기들 이렇게 해놨냐고, 갖다 파냐고 하면서, 근데 구성이 저런데 이제 가격이 5,000원이라는 게 문제였죠. 그래가지고 이제 창렬스럽다가 퍼졌고, 그 전에 이미 디시인사이드에서는 좀 그 어감이 창년이 있어요. 창년. 그 되게 속된 표현 있잖아요. 요즘 어린 친구들이 많이 쓰는 그 뭐, 엄마 그거 창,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애미 창렬이라고 하면서 약간 바꿔서 쓰는 그런 게 이미 디시인사이드에서는 그렇게 통용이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안 좋은 뜻으로 이제 쓰였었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그 유래는 사실 김창렬의 도시락 시즌 1 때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 창렬스럽다라는 이름이 되게 부실하고 볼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런 뜻으로 쓰였었죠. 예. 그 반대는 이제 야 완전 혜자네 이러면서, 예. 도시락의 그 구성에 대한 비유를 이제 했었어요, 사실은. 근데 그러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름을 개명을 하신 거죠. 내가 창렬로 살면 안 되겠구나. 이게 되게 부정적인 뜻이니까. 자기 이름이 부정적인 뜻이면은 그렇게 쓰면은 기분이 얼마나 안 좋겠어요. 그쵸? 예. 그렇게 이제 하시다가 김창렬이 이번 도시락에는 신경을 많이 쓰겠다고 다짐을 했다. 김창렬 도시락 시즌2 기자회견이 열려 김창렬과 어떤 대표가 참석했다. 그래서 예전에 도시락의 실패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냐는 질문에 사실 먼저는 믿었기 때문에 음식을 확인하지 못한 채 출시했는데 양이나 품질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하고 내 이름을 걸고 했던 것들이 이런 식으로 안 좋게 퍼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이고 자기 잘못이라고 생각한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하지만 이번 김창렬 도시락 2는 다를 것이다. 이번엔 내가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고 만들었기 때문에 라고 이렇게 포부를 밝혔어요. 댓글 공감순으로 보면은 이번에 창렬하다라는 말이 쏙 들어가기 성공해 보시길, 혜자스러운 창렬 <laughs> 혜자스러운 창렬함을 기대야. 뭔 말이야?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그래도 니 건 안 먹어. 얘가 전과 몇 범이냐? 창렬스럽다. 넌 뭐래도 비호가. 머리에 든 거 없고 싸움이나 할 줄 아는 양아치 새끼. 광고로 쓰다 망한다. 근데 이 양아치는 왜 자꾸 도시락 사업을 하는 거야 진짜. 되게 반응들이 좀 안 좋은 반응들도 좀 있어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김창렬이 김창열로 개명 후에 공개한 도시락 보도록 합시다. 많이 달라졌는지 그 구성을. 야, 이거는 뭐 먹을 거 딱 많아 보이죠. 딱 봐도.
미치겠다. 아니 근데 김창렬 도시락이 저게 좀 잘못 전달이 됐을 수도 있어. 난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김창열 도시락. <laughs> 이름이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네. 아, 나 미치겠네. 창렬 이미지를 벗겠다는 김창열 도시락 시즌2 실물 공개. 김창렬 1만원 도시락. 참고로 아래는 GS25 7,900원짜리 도시락. 와, 오리훈제, 계란말이.
장어야? 설마? 아니지, 두부지, 두부. 불고기. 근데 가격이 <laughs> 2,100원 차이인데. 야, 좀 심했네. 아니, 나는 사실 옛날엔 도시락 많이 먹었는데 지금 도시락 많이 안 먹어서 이게 괜찮은 구성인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어떤 많은 그 반응들이, 예, 대체적으로 이 반응들이 별로 안 좋네요. 뒤늦게 이렇게 뭐 4일 전에 기사를 냈어요. 그 김창렬 씨랑 같이 이렇게 협약을 맺고 하는 그 외식업체 월향이 얘기를 했네요. 김창렬 도시락 시즌2는 편의점 판매용 도시락이 아니다. 월향 매장에서 만든 직접 만든 고급 수제 도시락이다. 그리고 애초에 편의점 도시락과는 비교 대상이 아니다. 라고 못을 박았네요. <laughs> 왜 대처를 이렇게 했을까? 일반 직장인의 점심값이 8,000원에서 10,000원이라고 한다면 김창렬의 도시락 시즌2가 비싸다고만은 볼 수 없는 게 월향 측의 설명이다. 명동 월향에서 판매되고 있는 점심 세트 메뉴는 1인 12,000원부터 25,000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세상에 도시락이 25,000원짜리 도시락이 있어요? 참치 넣었나? 생참치? 그 정도 들어가야 될 저기 아니면 뭐 장어 몇 조각 들어가 있거나. 우리가 판매하는 수제 도시락은 개당 25,000원에서 50,000원대의 VIP 도시락이다. 주문을 받아 생산해왔다. 이어서 창렬하다라는 표현을 만들어낸 순대볶음의 경우 제주 돼지와 서간의 순댓국으로 유명한 권영국 셰프가 만든 수제 순대로 업그레이드 됐다. 샐러리 장아찌부터 프리미엄 품종의 쌀인 월향미까지 고급 재료가 다르다. 몸에 좋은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걸 만약 김창렬 씨가 내 영상을 보면 기분이 되게 안 좋을 수도 있겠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안타깝게 생각해요, 저는. 예. 이런 일들에 대해서 제가 뭐 깔려고 이거 하는 건 아니고요.
왜냐면 진짜 연예인분들이 보세요, 영상을. 그래갖고 저한테 메일을 보내요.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창렬은 가격에 비해 내용이 부실하다 하여 창열, 내용물에 비해 <laughs> 가격이 비싸다. 그렇게 저열한 폭력성을 싫어하시는 분이 방송에서 남성 성기에 개인 마개를 씌워야 된다고 말씀하셨네요. 참으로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방송에서의 그 연예인으로서의 모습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김창렬 씨가 그냥 이 도시락 때문만이 아니라 진짜로 진지 빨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런 것 같아요. 조금 이제 방송에서의 어떤 이미지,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를 좀 싫어하는 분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도시락을 사 먹는, 나는 잘 모르지, 안 봐서 어떤 뭐 저기를 하는지. 근데 되게 매스컴에서 좀 그렇게 나오던데, 옛날에는 좀 약간 악동이었고 뭐 진짜 그 뭐냐 폭력 사건 같은 데 많이 연루가 됐었는데, 그때 이렇게 물어줬던 그 피해 보상금이, 합의금이 뭐 집 한 채 값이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다고. 근데 지금 세상이 많이 바뀌어갖고 그런 얘기를 웃으면서 하면은 되게 철없어 보이고 그게 자랑이냐 하면서, 대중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연예인에 대한 어떤 이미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냉정하게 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과거에 했던 그런 내용들이 중요한 건 김창렬 씨가 진짜 개가천선하면서 열심히 살려고 한다는 그런 모습, 저는 그런 거는 되게 존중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존중을 합니다. 예. 그럼 <laughs> VIP한테만 팔어. 동네방네 떠들어대지 말고. 하는지 또 장렬이네. 바쁜 직장인들 저렴하게 먹는 도시락인데 그걸 10,000원씩 받으면 아무리 고급화 한들 누가 사 먹냐? 장어라도 들었냐? 아직 정신 못 차렸네. 그래봤자 도시락이 도시락이지 무슨 10,000원이나 받고. 창렬이 형 이미지 변신 실패. 한솥 가서 메뉴 보고 와라. <laughs> 한솥 도시락 유명한가 봐. 김창렬 씨 좀 인터뷰한 거 좀 볼까요?
한손 몰라?
나는 안 먹어봐서 잘 몰라. 한솥 도시락이 뭔지, 어떤 브랜드인지.
예전에,
치킨 마요 한번 먹어봐.
아, 알았어. 이거 얼마 전인 것 같아요. 얼마 안 된 거예요. MBC에서 나 이거 한 거 생방송으로 하는 거 잠깐 봤던 것 같아. TV에서. 그 사람이 좋다 이 프로그램에서 DJDOC를 갖다가 이렇게 다큐멘터리 식으로 해가지고 밀착 취재를 했었어요. 따라다니면서 DJDOC 멤버들의 하루 일과 이런 것들을. 그래서 인터뷰도 잠깐 잠깐 하고. 근데 이때 인터뷰를 이렇게 본인 스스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내가 이름이 너무 언급이 되고 창렬스럽다, 창렬하다라는 얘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근데 창렬하다가 입에 너무 착착한 게 <laughs> 평범한 이름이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었을 듯. 착하게 삽시다. 바뀌었으나 바뀐 게 없다. 창렬스럽다. 아휴, 얼마나 답답할까 본인도. 속상하네. 김창렬 씨 그 주변 지인들은 되게 속상할 것 같아. 하는 일들마다 이런 식으로 또 그르쳐버리니까 더 이미지가 안 좋아져 버리니까. 어떤 블로거분이 이거를 쓰셨네요. 드시고 나서 직접. 오우, 야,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약간 좀 창렬이 또 입 밖으로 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오이냉국 제육볶음이군요. 새우튀김, 동그랑땡, 오렌지 드레싱까지.
꼬꼬까까.
순대볶음 또 넣어뒀네.
한 줄 평은 남겨보자면 더 이상 창렬은 그만, 새로운 창열이 너희를 초대한다 라고 남겨보고 싶다. 코멘트를. 직접 먹어보면 또 이렇게 건강한 맛인가 봐요. 메뉴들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았다. 간 또한 적당하고 양 또한 푸짐했다. 가격이 정말 좋았다는 점이 좋았다. 이건 조금 공감이 안 가는 코멘트이기도 한데, 일단 진짜로 먹어보신 분이 이렇게 남기셨으니까, 이분은 이제 직접 이렇게 먹어보고 이렇게 내 돈 주고 사 먹은 도시락이니까 이거는 좀 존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디서 이렇게 외주를 받아가지고 그런 게 아니니까, 광고비를 받고 한 게 아니니까.
자, 아무튼 뭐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까지 보고 이제 한솥을 한번 볼게요. 한솥 도시락. 저 못 먹어봤는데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김창렬 창렬 도시락 시즌 3를 <laughs> 하시는 게 어떨지. 예. 시즌 2는 이제 좀 너무 안 좋은 이미지로 그렇게 대외적으로.
창렬이 형은 월량인가 뭔가 본인이 평소에 즐기던 도시락집 말고 한솥사장 바지가랑이 잡고 한솥하고 협력해야 했어.
10,000원이면 무한리필 삼겹살 먹으러. 그것도 괜찮다. 그러네. 야, 10,000원이면 엉생 가지 않냐? 엉생? 야, 10,000원이면 이걸 먹는데, 씨. <laughs> 그러네. 야, 10,000원이면 이걸 먹지. 아, 물론 삼겹살 질이 좀 떨어지는 건 팩트야.
엉생은 알죠, 저도. 저도 예전에 어려울 때 엉생 가서 막 밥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저는 이제 소고기 아니면 안 먹죠. 예. <laughs> 생활 수준이 올라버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뭐 엉생 같은 데는 안 갑니다. 왜냐면 자리가 불편해요. 동그란 그 특유의 그 그러니까 뭐랄까 이 무한리필 집들 가면은 특유의 그 저렴한 느낌이 딱 있어. 그런 기류가 딱 흘러. 서비스 품질도 그렇고 별로야. 사람도 너무 많고.